알뜰맨, 스콜피오 탱커스에 대해서 알려줘. 저한테 진짜 이 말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한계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스콜피오 탱커스에 대한 리포트가 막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스콜피오 탱커스에 대한 이슈라던가 기사라던가 이런 것들이 역시나 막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기사가 하나 나와서 스콜피오 탱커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탱커선인데 먼저 여러분들은 이걸 보셔야 됩니다. 자, 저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알뜰맨 WTI 유가가 떨어졌는데 스콜피오탱커스 왜 이래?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올라가는 이유와 내려가는 이유에는 어느 정도 수요에 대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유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스콜피오 탱커스가 올라가는 것이 맞지만 단순히 유가만을 보면 안 돼요. 수요, 이 수요에 의해서 움직인다. 왜냐면은 스콜피오 탱커스는 말 그대로 배입니다. 여기 그리고 직원 25명밖에 없어요. 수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배가 움직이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게 원유 가격이 올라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원유가 뭐 리터당 1억이던 아니면 리터당 뭐 100원이던 상관없어요. 얘네들은 이거를 옮기는 애들이에요. 운반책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많아졌어요. 그러면은 배가 한 번 올 거 두 번 올 수 있잖아요. 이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유를 추적할 때, 국제유가를 추적할 때는 수요가 어떻게 되느냐, 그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12월 6일 날 유가가 올라갔어요. 왜냐? 오미크론 때문에 불안한 마음, 불안한 감정이 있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완화가 되었어요. 오미크론 때문에 공포감이 굉장히 많았는데 뭐 기껏 해봤자 뭐 감기 정도 수준이다, 뭐 몸살 정도 수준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불안 심리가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높아질 것이다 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2021년도 12월 9일 날 영국이라던가 미국의 각국의 일부 제한 조치가 있었죠. 셧다운까지는 아니더라도 제한 조치가 생김으로 인해서 수요가 감소가 되었어요. 2021년도 12월 14일 날에는 재택근무와 같은 가벼운 제한이 좀 걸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직장 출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커요. 차를 타고 출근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90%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근을 안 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원유에 대한 수요가 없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야 돼요. 단순히 유가가 떨어졌다라고만 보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재고가 감소하고 있다. 재고가 감소하고 있다는 거지 뭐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재고 감소가 수요 증가하는 관련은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썼기 때문에 재고가 감소가 되는 거지. 그렇다는 거는 수요가 증가되고 있다라는 관점. 이런 관점에서는 역시나 유가가 올랐다. 그래서 주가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월 13일 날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콜피오 탱커스의 목표 가격은 얼마일까요? 라는 부분이 있는데 앞으로 1년 동안 제일 높은 전망을 제시한 분이 30달러예요. 129.71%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요. 가장 낮게 전망을 하신 분은 아니다, 마이너스 19.6%인 10.5달러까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전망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 가격이 22.08달러예요. 이 중간 가격으로 보는 것이 22.08달러, 즉 지금 현재 가격에서 69.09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폭이 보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당 수익률이 그래도 3.22달러 정도다 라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콜옵션 매입이 있었어요. 로버트 버그 아저씨인데 이분이 사장님이세요. 이 사장님께서 14달러에 46만 5천 달러로 20만 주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를 팔 수 있는 만기일은 2022년도 7월입니다. 요때부터 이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 거고, 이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자사주 매입을 하고 계신 분이세요. 그만큼 본인의 주식에 대해서 좀 자신이 있다. 당장 오미크론 때문에 수요는 감소되고 있을지언정 앞으로 우리는 계속적으로 잘 나갈 것이다, 수요가 증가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 업황 그리고 오미크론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부분들이 좀 개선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을 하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국제유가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현재 2021년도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의 이 유가의 움직임은 수요와 맞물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재고라던가 수요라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요와 맞물렸기 때문에 이 흐름을 그대로 가지고 간다. 단순히 제가 국제유가랑 똑같이 갑니다라고 해가지고 이 표를 가지고 온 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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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수요에 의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수요에 의해서 줄어들고 수요에 의해서 증가된 다음에 지금 현재는 자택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그만큼 감소가 돼서 그런 부분 때문에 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요. 저는 경구치료제에 조금 희망을 걸고 있거든요.
24일 화이자와 머크의 경구치료제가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백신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나는 백신 안 맞아요. 지금 현재 구글이 백신 안 맞으면 뭐 퇴사시킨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만큼 사람들이 절실한 거예요. 너네 빨리 백신 맞아라. 백신을 맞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이 불안정한 백신을 왜 맞아야 돼? 이런 관점으로 지금 실랑이를 벌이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오미크론이 발생이 되고 두려움이 쌓여지고 있고, 하지만 경구치료제라던가 코에 뿌리는 약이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 때문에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혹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들이 완화가 되면서 점차적으로 수요에 대한 증가가 올라가면서 얘는 reopening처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스콜피오 탱커스의 전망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목표 가격을 28달러까지 제시를 했어요. 두 명이 사자 혹은 두 명이 팔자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었고요. 총 4명의 애널리스트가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높은 가격이 28달러, 그리고 낮은 가격이 10.5달러예요. 낮은 가격은 다 똑같네요. 12개월 동안 28달러까지 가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 평균까지가 20.13달러다 라는 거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중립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포트폴리오의 0.1% 미만이 스콜피오 탱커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통계치가 나왔고요. 그리고 보유 포트폴리오는 지난 7일 동안 3.3%가 증가가 되었고 지난 30일 동안은 1.8%가 감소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투자자의 심리를 보면은요, 현재 이 업종에 대한 평균이 여기 요렇게 판매 쪽에 좀 가까웠지만 스콜피오 탱커스는 지금 구입했다 쪽으로 좀 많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이다. 투자자에 대한 심리는 지금 낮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될 것 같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건 사이트의 의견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전망치도 봐야 되잖아요. 제가 전망치를 좀 뜯어왔습니다. 일단 PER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낮아져요. 지금 2020년도에는 좀 높았지만 2021년도에는 마이너스까지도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2분기, 3분기 때는 컨센서스 하회한 모습을 보였어요. 하지만 이 3분기의 영업 적자 대비해서 거의 반 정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10월, 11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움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업 적자가 좀 줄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미래 성장을 보면은요, 순이익이 2022년도에는 적자에서 플러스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알뜰맨은 이런 거 좋아한다고 했죠. 문제아가 문제 일으키는 거, 문제 일으켜서 긍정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거. 2021년도에는 마이너스 2억 2,300만 달러의 적자를 냈지만 7,300만 달러의 영업이익을 2022년도에는 낸다라는 거죠. 그리고 2023년도에는 3억 1,200억 달러의 영업이익을 낼 거기 때문에 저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보고. 그래, 지금은 힘들어. 지금은 어려울 수 있어. 하지만 내년, 내후년에 이 수익 성장을 보면은 저는 스콜피오 탱커스 시간은 걸릴 거예요. 시간은 걸리더라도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이거 지금 사놓고 그냥 묻어놓고 있거든요. 시간 걸려? 괜찮아! 23년도에 영업이익에 대한 성장폭이 이렇게 크게 증가되는데 내가 왜 이걸 손절해야 돼? 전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물리신 분들이면은 이런 것들 좀 참고하셔서 지금 현재 현금 흐름도 좋아요. 현금 흐름도 점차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연간 수익 성장률이 125.6%인데, 그죠? 이런 부분들로 봤었을 때는 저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이제 미래 성장으로 보면은요, 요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익 대 저축률을 보면은요, 저축률 대비해서 이익률을 보면은 스콜피오 탱커스는 향후 3년 동안 흑자를 낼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는 스콜피오 탱커스보다 빠른 성장주로 간주가 됩니다. 저축률은 불과 2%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축하는 것보다 스콜피오 탱커스 넣는 게 낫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수익 대 시장 대 수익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향후 3년 동안의 수익성은 스콜피오 탱커스가 월등하다. 고성장 수익을 보더라도 스콜피오 탱커스는 향후 3년 동안 흑자를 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매출과 시장을 비교를 했었을 때 스콜피오 탱커스의 연간 매출은 34.1%가 성장되는 반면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9.9% 성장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시장 성장률보다도 높은 성장률을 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높은 성장이라고 해가지고 스콜피오 탱커스의 수익, 연간 수익은 34.1%라고 했잖아요. 여기 연간 20% 이상 빠르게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좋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원유의 수요와 함께 움직이는 주식입니다. 원유 가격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원유의 수요에 따라서 움직이는 건데요. 요거는 이 원유에 대한 기사가 나올 때 원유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근데 왜? 라는 부분에 있어서 수요에 대한 얘기가 꼭 나와요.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재택근무 때문에 원유 수요가 낮아졌다, 아니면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아, 사람들이 원유를 안 쓰고 있구나, 그래서 수요가 없구나 라는 거를 추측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전문가들은 향후 3년 동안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다라는 것, 요것도 이제 좀 좋게 바라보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 여기 스콜피오 탱커스 사장님은 지금 꾸준히 꾸준히 한 분기별로 한 번씩 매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12월 7일에도 구매를 하셨지만 9월에도 구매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분기별로 한 번씩 구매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 사장의 꾸준한 자사주 매입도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는 게 이 스콜피오 탱커스는 그런 관점에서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고 밖에서 활동을 하면 할수록 그만큼 미국에서는 원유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reopening이 되었을 때 가장 빛을 많이 바라보는 주식이다 라는 관점에서는 저는 스콜피오 탱커스를 reopening 관련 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물리신 분들 좀 많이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바라보시면서 이런 전망들 같이 보시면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또 혹시라도 이 스콜피오 탱커스처럼 여러분들이 좀 알고 싶은 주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알려달라고 댓글을 써주시거나 뭐 질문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편안하게 질문을 해주시면은 관련된 내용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뜰맨이었습니다. 전 다음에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